인천대학교 축구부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인프런트의 정지윤입니다. 저는 지금 2022년 U리그1 2권역 14라운드 인천대와 경희대의 경기가 열린 인천대학교 운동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인천대학교는 경희대학교와의 경기에서 3대1로 승리했습니다. 오늘 최전방 스트라이커로서 선발 출전해서 풀타임 활약하신 이용수 선수 만나서 혜윰 MOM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이용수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현재 인천대학교 3학년 15번 이용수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경희대와의 경기 3대1로 마무리했는데 오늘 경기에 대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희가 준비했던 전술적인 부분이나 체력적인 부분에서 상대를 압도할 수 있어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저희 팀원들이나 또 졸업생 형들 기범이 형, 성진이 형, 진우 형이 오고 또 밖에서 여러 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서 경기장에서 한 개 이상으로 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난 U리그1 2권역 5라운드 경희대 원정에서는 1대1 무승부였는데 이번 라운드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 무엇이었을까요?
일단 그때 그 원정 경기에서도 저희가 먼저 선제골을 넣었는데 후반 막판쯤에 저희가 체력적인 부분에서 좀 처지다 보니까 쉽게 골을 먹고 비겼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저희가 체력적인 부분이나 또 수비적인 부분에서 최대한 골을 안 먹고 득점한 부분을 지킬 수 있도록 전술적인 부분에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잘 이루어져서 경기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처음에 공격수로 뛰다가 경기 중반부부터는 포지션이 바뀌었는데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으셨나요?
원래 제 포지션이 미드필더 포지션이었는데 최근에 감독님이 제 스타일이 미드필더보다는 공격적인 부분이 강해서 공격수로 한번 출전해보는 게 어떠냐고 감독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부분을 잘 참고해서 센터포드에서 잘할 수 있었고, 또 윙이나 미드필더 같은 경우에는 그전에도 항상 해왔던 포지션이어서 큰 부담 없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 한 골과 한 개의 어시스트를 하셨는데요. 본인의 활약에 대해 만족하시나요?
네, 만족합니다. 지금까지 거의 리그 3년 동안 뛰면서 한 골도 못 넣고 있었는데 오늘 경기 이후로 경기 출전하면은 도움 같은 부분이나 공격 포인트를 좀 더 이렇게 팀에 도움 줄 수 있는 선수로 좀 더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네, 끝까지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도 승리를 기원하면서 이용수 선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